미하원의장 남편 공격 사건에 트라우마 빠져. 트럼프는 침묵. 워싱턴 연합뉴스 이상헌 특파원. 미국 권력 서열 삼 위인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남편에 대한 공격으로 트라우마에 빠져 있다고 밝혔다. 펠로시 의장은 이십구일 밤 성명을 내고 폭력적인 남성이 우리 집에 침입해 나와 대면할 것을 요구하고 남편 폴을 잔인하게 공격했다며 우리 아이들, 손주들과 나는 생명을 위협하는 공격으로 비탄과 트라우마에 빠져 있다고 말했다. 앞서 펠로시 의장의 남편 폴 펠로시는 지난 이십팔일 샌프란시스코 자택에 침입한 괴한에게 둔기로 맞아 두개골 골절 등으로 긴급 수술을 받았다. 당시 괴한은 낸시는 어디 있느냐며 하원 의장을 찾으면서 폴을 둔기로 내리쳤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됐다. 당시 펠로시 의장은 워싱턴 디씨에 있었다. 펠로시 의장은 여러분의 따뜻한 기도가 우리 가족에게 위안이 되고 폴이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며 그의 상태는 나아지고 있다고 밝혔다. 사십이 세의 데이비드 데파페로 알려진 괴한은 침입 당시 케이블 타이를 소지하고 있었다고 씨엔엔이 한 소식통을 인용해 삼십 일 보도했다. 괴한은 케이블 타이로 폴을 묶은 뒤 펠로시 의장이 오기를 기다리려고 했던 것으로 수사당국은 보고 있다. 소식통은 이런 사실을 전하면서 이는 지난 대선 직후 일이육 의사당 난입 사태와 유사한 점이 있다고 밝혔다. 당시 의회 난입 때에도 수많은 폭도가 의사당 내에서 케이블타이를 들고 있는 게 목격되기도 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사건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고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이 보도했다. 트럼프가 사건 직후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미 중간선거와 브라질 대선, 마러라고 리조트 압수수색 등에 대해 글을 올렸지만 하원의장 남편 공격 사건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달리 공화당 주요 인사들은 이번 사건을 규탄하는 입장을 속속 내놓고 있다. 미치 매코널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는 이 사건을 끔찍하고 역겹다고 했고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도 비난 언급을 내놨다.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는 대변인 성명을 통해 폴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펠로시 의장에게 연락했다면서 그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